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한달맨 마른수건입니다. 오늘은 28일차인데 네, 제가 뭐 여러 가지로 기타도 가야 되고 학습을 해야 되는 관계로 딱 정확하게 요점만, 정확히 딱 그 유용한 정보만 짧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할 거는 짠! 또 나왔죠. 갤럭시 S10이랑 아이폰 11 프로의 카메라 손떨방 비교예요. 뭐 기본적으로 갤럭시 S10이랑 아이폰 11 프로는 프레임수에서 좀 차이가 있는데 보여드릴까요? 쉥. 이거 멋있게 이렇게 뺑글뺑글 도는 거 쉥 됐고, 이런 차이가 있는데, 네, 그래서 이게 뭐라 하죠? 두괄식이라 하나? 그러니까 실험 시작하기 앞서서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, 제가 원래는 그 갤럭시 S10이 슈퍼 스테디라고 광고를 하잖아요. 그래서 되게 스테디가 슈퍼 할 줄 알아가지고, 그래가지고 아이폰을 깔려고 이번 걸 좀 준비를 했어요. 아이폰 OIS를. 그랬는데 아까 잠깐 집에서 찍어봤는데 아이폰이 더 좋습니다. 갤럭시 슈퍼 스테디는 슈퍼하지 않아요. 내가 뭐 잘못했나? 하여튼 한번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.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아까 슈퍼하지 않았던 거에 슈퍼 스테디를 키고 안에 이게 또 있네. 동영상 손떨림 보정이 또 있네. 슈퍼 스테디 키는 거랑 다 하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설정은 같은 설정으로 할게요. FHD 1080. 네, 이렇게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란. 되게 가방 들고 다니니까 멋있다. <laughs> 네, 그래서 한번 바로 짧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딱 두 개 붙이고 같은 화각으로 찍어볼게요. 일로 돌면 안 돼. 돌고 돌아갈 때는 한번 뛰어보겠습니다. <laughs> 다시 뛰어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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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네, 이렇습니다. 지금 그냥 대충 한번 다시 봐볼까? 오, 근데 어떡하죠? 두괄식 그거였는데 슈퍼 스테디를 키고 설정에 있는 동영상 손떨림 방지를 또 켰거든요. 그러니까 갤럭시 이중으로 돼 있어서 했는데 이번엔 갤럭시가 더 좋은 것 같은데. 네, 하여튼 이렇게 간단하게 갤럭시 S10이랑 아이폰 11 프로 손떨림 방지 테스트 해봤는데 판단은 여러분에게 맡기겠습니다.
사실은 미괄식이었다.
<laughs> 네, 사실은 미괄식이었어요. 아, 그리고 미괄식 열린 결말이에요. 갤럭시 짱. 끝. 재용이 형 최고. 팀쿡 바보. 팀쿡 혹시 불만 있으면 나한테 찾아와. 내가 상대해줄게. 난 한달맨이니까.
기다리고 있다고. 영어로 뭐라 해야 돼? Waiting for you. 오케이. 아.